금일자 최고금리의 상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상품은 금일자에 출시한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금리를 지급하는, 안녕하세요, 하우스 리더 특판 예적금 상품이고요. 최고 이율을 지급하는 특별 판매 스페셜 상품이 되겠습니다. 최고금리를 지급하는 금리는 육 점 영 퍼센트이고요. 한도 소진 시에 종료되는 한도 상품이며 오늘의 추천 상품이 되겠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하향하면서 예적금 금리도 대부분의 금융기관들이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대출금리가 내려간 것은 아닌데 예적금 금리만 내려가는 이런 예대 마진의 차가 크게 벌어지는 시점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최고의 금리를 지급하는 한국은행에서 금리 하향 조정하기 이전보다 더 높은 금리를 프로모션성, 이벤트성 특판하고 있는 상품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 상품은 총 네 가지 상품인데 그 중에서 가장 고이율을 지급하는 전주 성가 신협, 그리고 신평새마을금고, 그리고 하나농협 상품입니다. 각각 신협, 새마을금고, 농협 상품들인데요. 전주 성가 신협은 사 점 영칠 퍼센트, 신평새마을금고는 사 점 영 퍼센트, 하나농협은 삼 점 팔 퍼센트를 지급하는 예금 상품을 내놓았습니다. 그 중에서 전주 성가 신협의 사 점 영칠 퍼센트 상품을 대표로 소개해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수원 축산농협 십이 개월 상품이 금일자 최고 이율을 지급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에게 맞는 상품이다 싶으시면 금일자에 바로 접근해 보시면 개인적 가계에 많은 보탬이 되는 재테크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한도 소진 시에 종료되는 한도 상품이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주 성가신협입니다. 예탁금 특판 삼에서 삼십육 개월까지 사 점 영칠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예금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예탁금으로 일정 금액을 월 단위로 묶어두게 되면 최종 만기일에 최종 만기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인데요. 타 금융권에서는 예금이라고 하지만 신협에서는 예탁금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상품 분류 예탁금 특판이고요. 금리 사 점 영칠 퍼센트, 기간은 총 다섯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십사 개월과 십육 개월 해서 총 초단기, 단기, 삼십육 개월, 장기까지 원하시는 기간을 설정하셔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 기간은 한도 소진 시 종료가 되는 한도 상품이고요. 가입 금액은 십만 원부터 가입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예금자 보호가 되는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가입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가입 방법은 신협 온뱅크 어플리케이션 화면에 보이는 온뱅크 로고를 보시고 만약에 내 모바일에, 내 모바일 폰에 해당 어플리케이션이 설치되어 있지 않으신 분은 지금 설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되는 상품이고 비과세 적용 가능, 그리고 만기 시에 일시금으로 지급을 받을 수 있는 만기 지급식 상품입니다. 간단하게 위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북 전주시 완산구 모항로 칠칠사에 위치하고 있고요. 완산구 모항로 꽃밭 정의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자 계산 해보겠습니다. 예치금액 오천만 원, 십이 개월로 하고요. 월 복리 영 점 칠 퍼센트, 총 백칠십오만 사천구십일 원의 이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의 최고금리를 지급하는 상품은 수원 축산 농협 상품입니다. 해당 상품 적금 특판 십이 개월 육 점 영 퍼센트를 지급하는 적금 특판 상품이고요. 기간은 십이 개월, 단 천 명에 한정돼서 판매를 진행하는 한도 소진 상품입니다. 가입 금액은 십만 원, 가입 방법은 엔에이치 콕뱅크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가입이 가능하고요. 내 모바일 폰에서 엔에이치 콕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예금자 보호 제도에 의해서 오천만 원까지 예금 보호를 받으실 수 있고요. 비과세 적용 가능한 상품이고 만기 지급식 상품으로 만기 일 회 일시금으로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 비대면으로만 가능합니다. 내가 서울에 위치하고 있건 제주도에 위치하고 있건 전국 어디서나 비대면으로 모바일 폰만 가지고 계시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대면 가입 절대 불가한 상품이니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비대면이라는 것은 온라인 앱을 통해서 가입을 하는 것이고, 대면 가입이라는 것은 현지 창구, 현지 은행 창구를 통해 가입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전 준비 및 참고사항입니다. 첫 번째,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앞서 말씀드렸던 콕뱅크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시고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너무 직관적인 부분이니 쉽게 진행 가능합니다. 세 번째, 주머니 통장 개설. 엔에이치 콕뱅크를 설치하시면 수원농협 해당 점을 설정하시고 개설하시면 됩니다. 준조합 가입이 가능하고요. 세금 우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통, 보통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이자를 만기 시에 원천징수 당하는데 해당 부분은 세금 우대 일 점 사 퍼센트만 내는 준조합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관할 거주자일 경우에 관할 거주자일 경우에 가능한 것이고요. 우대 사항인 거지 필수 사항은 아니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특판 알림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